보물섬 서동주의 어린 시절이 밝혀진다. 서연주는 서동주의 친누나가 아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서동주를 죽이려던 염장과 허도는 서동주가 2조 달러의 스위스 은행 계좌 비밀번호를 해킹해 변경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다른 태도를 취했고 서동주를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나섰다. 또한 장선은 서동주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아들이 살아났다고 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서동주는 배원배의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남았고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 재단사를 찾아가 은남을 만났다. 배원배는 동주를 도왔지만 구해내지 못했다며 거리를 두려 했다. 하지만 배원배가 시계를 가져가더라도 동주를 구해줄 거라고 생각했다. 병원에 도착하지 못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병원의 원칙을 저버리고 병자를 바다로 돌려보낸 혐의로 경찰에 쫓기던 전임 간호사의 설정은 모순된 효과를 낳은 듯했다. 하지만 서동주의 목숨은 위기에 처했지만 그는 위험을 극복하고 살아 돌아왔다. 반대로 기억을 되살리는 노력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면 지루해질 뿐이다. 다행히 은남이 재빨리 나타나 동주가 기억을 잃었다는 사실을 알려줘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다. 희철은 아침에 사무실로 출근하는 길에 시부모가 은남에게 전화해 서동주의 전화번호를 묻자 격노한다. 서동주 아기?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냥 알 수 없는 곳에서 사라져. 그러면 여운남이 그를 버리고 나만 볼 거야. 그는 까악거렸다. 하지만 집으로 가는 길에 분위기는 정반대였다. 장씨 부모님이 사위를 위해 준비한 호사스러운 의상을 보고는 아침부터 불평하던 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희철은 설렘을 감출 수 없었다. 하지만 장난기 어린 우연으로 가장 만나고 싶었던 서동주를 은남과 똑같은 곳에서 만나게 되었다. 그의 행동에서 짜증이 여실히 드러났다. 예고편에서 긴급 상황에서 서동주에게 전화의 일부가 주어졌다. 이로 인해 은남과 서동주가 다시 깊은 인연을 맺게 될까? 다음 전개가 기대된다. 이제 그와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생겼으니 물론 조다가 회장을 찾아가야 하겠지만 문제는 동주의 모든 기억이 사라진다면 회장의 금고 비밀번호나 염장에 2조 달러가 들어있는 스위스 은행 비밀번호를 알아낼 수 없다는 것이다. 마지막 회에서 동주가 꿈에서 깨어나 배원배에게 성현으로 등장했을 때 처음에는 동주가 자신의 이름을 밝히는 것을 꺼려하고 낮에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은 아이의 이름을 말한 줄 알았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 잊었던 이름을 떠올리면서 자신도 모르게 그 이름을 말한 것이다. 기억상실이라는 주제가 나오자 드라마가 다시 쇠퇴할 줄 알았는데 이 설정은 이중 기억상실이라는 컨셉으로 구상된 것이다. 드라마에서 여기저기서 비밀을 털어놓는 배우는 사실 희철이었다. 희철이 오전에 시어머니 차덕희에게 서동주와 통화하기 위해 하남의 두 번째 핸드폰을 사용했다고 설명할 때 도대체 뭐라고 했어? 라고 말하며 서동주가 성현 본인인지 의심했다. 고 말했다. 공비서의 깜빡이는 눈빛과 배경의 불길한 소리가 시청자에게 이 장면을 떠올려봐 라고 노골적으로 권유하는 듯했다.
그래서 등장인물 관계도와 요약을 살펴봤는데 성명이 있는 등장인물은 한 명뿐이었다. 장의 아내 성보연. 인물 소개에 따르면 성보연의 나이는 30에서 40대로 어린 시절 서동주를 떠올리는 어른이다. 잠시 고민했는데 그녀가 실제로 그녀의 엄마라고 믿었나? 하지만 조각들을 합치면 그럴 리가 없어 보인다. 만약 그녀가 서양적 성격 철학을 가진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면 동주가 그녀의 아들이라면 제작진은 어떤 미끼를 제공했을 것이지만 전혀 그런 암시가 없었다. 그렇다면 비서 공공자는 성현의 어머니일까? 이 가능성도 고려해 보았지만 그녀의 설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인생에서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행복한 개인이라는 점이 강조되고 있다. 그녀는 풍족한 환경에서 살아왔으며 특별히 감추어야 할 비밀이나 어두운 과거를 지닌 인물로 묘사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에게 숨겨진 아들이 있다는 설정은 상당히 어색하고 서사의 흐름과도 맞지 않는다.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숨겨진 아들이 있는 어머니가 나의 유일한 소망은 내 남은 인생을 평화롭게 살다가 그녀의 잠에서 죽는 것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매우 부자연스럽다. 만약 그녀가 실제로 성현의 어머니라면 아들에 대한 죄책감이나 그리움이 조금이라도 드러나야 할 텐데 그녀의 대사나 행동에서는 그러한 감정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녀는 평온한 삶을 원하는 인물로 그려지며 과거의 어떤 사건으로 인해 고통받는 모습조차 보이지 않는다. 또한 그녀가 성현의 어머니라는 설정이 사실이라면 성현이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이상하다. 성현은 감각이 예리한 인물로 묘사되는데 자신의 어머니가 가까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전혀 의심하지 않는다는 것은 개연성이 떨어진다. 따라서 현재까지 드러난 정보만으로 판단했을 때 비서 공공자가 성현의 어머니라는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에는 중요한 줄거리 폭로가 있었다. 성현의 비밀스러운 전설이 실현되면서 비서 공공을 복종시키기 시작했다. 이제 이렇게 말했으니 그녀가 젊은 시절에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거나 중대한 비밀을 목격했다는 뜻이겠죠. 결국 성현의 이름은 단순히 기억상실로 지워진 것이 아니라 더욱 복잡한 미스터리를 담고 있는 단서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미끼가 앞으로 어떻게 다시 붙을지 궁금합니다. 후자라면, 그리고 그가 매우 어두운 사람이 아니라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마지막 남은 욕망은 아마도 고종명이 아닐 것입니다. 이야기가 진행됨에 따라 우리는 공비 성보연의 행동과 눈을 더 자세히 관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동주의 어린 시절이 드러나면서 그의 가족 관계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다. 지금까지 서동주의 친누나로 알려져 있던 서연주는 사실 혈연 관계가 없는 존재일 가능성이 제기된다. 어린 시절 부모를 잃고 홀로 남겨진 서동주는 한 수도원에서 자랐으며 그곳에서 서연주를 만났다. 서연주는 수도승으로서 부모를 잃은 서동주를 돌보고 보살펴 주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그의 보호자가 되었다. 그러나 이후 서동주가 자신의 가족을 찾으면서 서연주의 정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한다. 한편 차덕희의 캐릭터 설명에서 그녀의 첫 남편인 여수호가 여주인과 함께 운전하던 중 트럭과 교통사고로 사망했다고 나와 있다. 그리고 여운남은 그 교통사고가 허일도가 고의로 저지른 것이라고 믿고 그를 미워한다. 하지만 저는 여주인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여수호의 여주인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그녀의 정체가 끝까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주인이 서동주의 친어머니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이 서사가 후반부로 갈수록 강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수호가 연인 관계를 가졌는지 아니면 다른 목적으로 여자와 함께 운전하던 중 사고를 당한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서동주는 현재 이중 기억상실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허일도의 오랜 동반자이자 강성의 딸인 강강원은 차강삼의 둘째 아이로 배우자 김도수와 함께 대산병원에서 의사로 근무하고 있다. 허일도가 서동주를 강강원에게 데려가 최면을 걸 것으로 보인다. 이 최면 중에 동주는 재빨리 이전의 기억을 떠올리지만 동시에 성현이 어린 시절에 감춰두었던 기억들도 떠오를 것으로 보인다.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이 기록될 것으로 보인다. 총 16부작인 만큼 긴 시간에 걸쳐 전개될 것으로 예상된다. 적절한 시기에 던져지는 미끼들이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일 것이다. 하나하나 미스터리를 풀어나가는 재미가 극대화될 듯하다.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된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들이 관련성을 갖기 시작했다. 서동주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고 자신의 진짜 모습과 과거를 알게 된다. 감춰진 비밀이 하나하나 드러나면서 주변 인물들의 진짜 모습도 드러난다. 친부와 친모에 대한 전기적 정보, 염장과 허일도의 음모, 성현이라는 이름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 마침내 모든 것이 하나의 그림으로 합쳐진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서동주는 또 다른 호송대에 갇히게 된다. 그는 복수를 택할까? 아니면 새로운 삶을 찾아 모든 것을 그대로 둘까? 그의 선택에 따라 이 서사의 결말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 이 갈등의 결말에서 어떤 진실이 밝혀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고 다음 리뷰에 참여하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